자, 뭐야? 이거 one이게 2개. 자, 맞춰봐. 맞춰봐. 신동댕동 신동입니다. 낫싱이라는 브랜드, 제가 그래도 꾸준히 신제품 나올 때마다 소개하고 있죠. 이게 낫싱 첫 제품이었던 낫싱 이어1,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nothing phone 1이 나왔었죠. 폰 1 영상은 여기 링크, 자, 여기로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ear stick 제품 요거 언박싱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그리고 오늘 낫싱의 네 번째 제품 낫싱 이어1의 후속 이어2 제품을 오늘 소개합니다. 빠밤. 낫싱이라는 브랜드를 들으면 가장 먼저 이 투명한 디자인이 먼저 떠오르게 되는 것 같은데요. 무선 이어폰과 스마트폰 시장에 뒤늦게 들어온 새로운 브랜드인데도 불구하고 디자인에 대한 과감한 투자와 기획, 모두에게 주목을 받았죠. 제가 듣기로는 실제로 글로벌 판매 수량도 꽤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낫싱 이어2까지 판매량이 계속 누적되면 주변에서도 슬슬 사용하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쉽게도 아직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나한테 물어보는 사람은 있었어. 아무튼 뭐 그 정도 단계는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럼 낫싱 이어2 얼마나 잘 나왔나, 뭐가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처음 이어1이 나왔을 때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요, 거의 디자인 이야기가 주를 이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워낙 디자인 차별화가 확실한 제품이었고 그 디자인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크게 호불호 갈리지 않고 모두들 범용적으로 좋아하고 신기해할 수 있는 컨셉을 갖고 있어서 실제로도 반응이 좋았죠. 자, 재밌는 게요, 이번에는 그 강점인 디자인만 빼고 싹 다 바뀌었습니다. 그렇지, 그냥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어. 자, earbud 디자인의 경우 그냥 나란히 놓고 봐서는 도저히 구분할 수 없습니다. 이거 뭐 거의 야바이야. 자, 어느 게 one이고 어느 게 two게. 정말 자세히 보면요, 스템 부분의 글씨를 들여다보고 1인지 2인지 확인하지 않는 이상은 이걸 이대로 보고 자, 뭐야, 이거 one이게 2개. 자, 이거 만든 사람도 못 맞출걸? 자, 반면 케이스의 디자인은요, 조금 변화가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가 조금 줄어들었네. 오, 맞네. 기존의 하단 부분까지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전부 마감되어 있었는데 이제 내부의 하얀 플라스틱 구조가 돌출되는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뭐 이것도 나란히 두고 봐서야 그렇다는 거지 그냥 이렇게 봐서는 절대 구분 못할 거예요. 유부남 형님들 이거 바꿔도 절대 몰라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바꿔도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럼 디자인은 원래 그대로 예쁜 거, 이번에도 예쁘다 이 말이고, 본격적으로 어떤 점들이 개선되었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놀란 게요, 청음 테스트를 먼저 합니다. 의료기기 인증을 받은 청음 테스트를 그대로 활용해서 낫싱 앱에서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들리는 중에 삐삐 소리가 들릴 때와 들리지 않을 때를 표시하면서 나의 가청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해 줍니다.
결과를 보면 저는 그래도 비슷한 연령대와 비교해서 조금 더 나은 정도라는 것 같죠? 항상 어떤 이어폰이든 이퀄라이저를 밸런스로 하고 계속해서 들어보면서 이어폰의 성향을 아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서야 조금씩 입맛에 맞게 바꿔가는 편인데요. 낫싱 이어2의 경우 밸런스 세팅 자체가 결국은 개인별 가청 범위를 어느 정도 테스트하고 그 안을 가급적 꽉 채우는 방식으로 개인별로 각기 다른 밸런스 세팅을 해주는 듯 보였습니다. 적용되었을 때와 적용되지 않았을 때도 비교해서 들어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확실히 고음역대 작은 빗소리 같은 부분에서 차이가 조금 느껴졌던 것 같아요. 처음 낫싱 이어2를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서 본인에 맞는 세팅값에서 시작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후에 원하는 이퀄라이저를 입맛에 맞게 찾아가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죠. 자, 기존 이어1의 경우도 음질이 나쁜 편은 아니었습니다. 좀 얇고 가벼운 느낌은 사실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earbud 사이즈는 변하지 않았고 무게는 오히려 4.5g으로 살짝 줄었는데 사운드 부분에서의 개선은 쉽게 체감이 되는 편입니다. 아쉽게도 투명한 디자인을 이용해서 이 변화를 직접 볼 수는 없는데 이 기술 문서에 따르면 기존과 동일한 11.6mm 드라이버를 사용하면서 더 부드러운 소재를 사용한 커스텀 진동판을 사용해서 저주파 대역대에서 더 깨끗하고 강한 소리를 낼 수 있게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소리의 울림통 역할을 하는 챔버를 듀얼 챔버로 디자인해서 이어폰에서 귀로 전달되는 공간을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공간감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 딱 제가 전작에서 부족하다고 했던 무게감을 여기에 착 극복하기 위해 방향성을 잘 잡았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실제로 들어봐도 이제는 예쁘니까 쓴다는 말로 정의하기에는 상당히 볼륨감도 좋고 선명한 소리, 많은 것들을 들려줍니다. 이어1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이 해소가 된 것 같네요. 노캔은 적절한 ear tip을 찾아서 착용을 하고 나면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사실 낫싱 이어2는 그렇게 차음성이 강한 ear tip을 사용하는 이어폰이 아닙니다. 인이어 타입 중에서 착용감이 상당히 편한 편에 속하는 제품인데 그렇기 때문에 노캔 성능에서 다소 아쉬울 정도로 이렇게 대강 착용해도 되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최대 40dB까지 걸러주는 노캔이 상당히 자연스러우면서도 그 정도도 모자람 없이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가장 강하게 두고 써보다가 적응형 모드로 주변에 알아서 적응해서 노캔 정도를 조절하게 해뒀는데 오히려 저는 이게 볼륨을 매번 주변 환경에 따라 조절할 필요 없어서 편하더라고요. 노이즈 레벨이 상당히 낮아서 편안하게 착용한 채로 장시간 주변 소리 듣기로 해두어도 아주 편했어요. 자, 이번에 낫싱 이어2를 보면서 이제 디자인으로 제품을 딱 잘라 말하기가 애매해질 정도로 기본기 측면에서 상당히 개선된 부분들이 보였다는 거죠. 앞서 말한 음질에 대한 부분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여기에 배터리 시간 증가! <laughs> 당연히 무선 충전 지원합니다. 듀얼 커넥션으로 랩탑과 스마트폰 동시에 연결해서 사용하다가 전화 오면 전화기 받고 다시 일로 오면 랩탑으로 들어갈 수 있고 이런 거 다 가능하다는 점이죠. 자, 각 earbud stem을 꾹 눌러서 조작하는 방식도 편하고요. 이래서 다들 이 세대를 사야 된다고 하는 건가 싶을 정도로 첫 모델에서 디자인에 좀 몰빵한 느낌이 들었다면 낫싱 이어2의 경우는 디자인 강점은 그대로 갖고 가면서 여기에 기본기에서도 다른 제품들을 압도해보겠다는 패기가 보이는 이런 모습. 패기가 있어. 지금 무선 earbud 시장은 고가의 몇몇 브랜드와 또 아주 저가의 제품들이 양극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사이에서 독특한 디자인을 무기로 하면서 고가의 earbud와 객관적인 오디오 성능을 다툴 수 있는 좋은 구매 옵션이 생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제 저도 딱 일주일 써봤습니다. 더 써보면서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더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동댕동 신동이었습니다. 안녕.